정부가 무조건 30만원 돌려주는 방법. 상생페이백 5초 컷 정리. 충격. 정부가 당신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30만원을 돌려준다고요. 요즘 물가 때문에 카드값만 늘었죠? 그런데 그 늘어난 카드 사용액이 돈이 돼서 돌아옵니다. 바로 정부의 상생페이백입니다. 최대 30만원을 받는 긴박한 제한 시간 11월 30일이 코앞입니다. 놓치면 30만원 손해입니다. 상생페이백 대체 누굴까요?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2024년에 카드 실적이 있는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소득자산 제한 없습니다. 둘째, 올해 9월, 10월, 11월 카드 사용액이 작년 월평균보다 늘었다면 그 증가분의 20%를 돌려줍니다. 예를 들어 작년 평균 50만원 쓰다가 이번 달 70만원 썼다면 20만원 증가분의 20%인 4만원이 페이백. 월 최대 10만원, 3개월 내내 받으면 최대 30만원. 현금처럼 쓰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습니다. 자, 신청은 딱 한 번. 상생페이백. KR 공식 홈페이지에서 휴대폰 인증만 하면 끝. 온라인이 어려우면 은행이나 상인회에 방문하세요. 하지만 손실 회피를 위한 필수 주의사항. 대형마트, 백화점, 온라인 쇼핑, 배달 앱 결제는 실적에서 제외됩니다. 동네 식당, 전통시장, 학원, 미용실 등 소상공인 가게에서 사용해야 인정받습니다. 꼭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신청하고 30만원 환급 혜택 꼭 챙기세요. 늦으면 사라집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관련 동영상을 참조하세요.